샬롬, 반갑습니다. 날마다 말씀 고백합시다. 우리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본질적으로 다른 것은 첫째는 우리 안에 예수 생명을 가졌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기독교인에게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힘, 자기 지혜로 살지만 우리는 우리 능력으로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능력을 능가해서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예수 믿고 성령을 받으면 누구든지 성령의 기름 부음, 성령의 권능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성령의 능력을 얼마나 인식하고 얼마나 활용하면서 사느냐에 따라서 초자연적으로 살아갈 수도 있고 평범하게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내 안에 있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어떻게 활성화시킬 수 있는가? 그 방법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소리내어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고백. 성령님은 우리 삶의 영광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삶의 영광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삶의 영광이십니다. 아멘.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로마서 8장 9절. 아멘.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없으면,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성령님 없이는 그 누구도, 성령님 없이는 그 누구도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아멘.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성령님 없이는 그 누구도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아멘. 성령님은 영광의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영광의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삶의 영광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삶의 영광이십니다. 성령님 없이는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성령님 없이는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성령님 없이는 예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 없이는 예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은 영광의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삶의 영광이십니다. 성령님 없이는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성령님 없이는 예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아멘. 성령이 없다면 이 땅에서 피해자로 살아갑니다. 성령이 없다면 이 땅에서 피해자로 살아갑니다. 성령이 없다면 사탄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성령이 없다면 사탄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세상의 유혹과 죄에 쉽게 넘어가고, 세상의 유혹과 죄에 쉽게 넘어가고, 길을 잃고 헤매고 방탕합니다. 길을 잃고 헤매고 방탕합니다. 성령이 없다면 이 땅에서 피해자로 살아갑니다. 성령이 없다면 사탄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세상의 유혹과 죄에 쉽게 넘어가고 길을 잃고 헤매고 방탕합니다. 아멘. 성령이 없다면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질 수 없습니다. 성령이 없다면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질 수 없습니다. 성령이 없다면 메마르고 불안정합니다. 성령이 없다면 메마르고 불안정합니다. 성령이 없다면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삽니다. 성령이 없다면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삽니다. 성령이 없다면 공허한 인생을 삽니다. 성령이 없다면 공허한 인생을 삽니다. 성령이 없다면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질 수 없습니다. 성령이 없다면 메마르고 불안정합니다. 성령이 없다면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삽니다. 성령이 없다면 공허한 인생을 삽니다. 아멘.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요한복음 16장 13절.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요한복음 16장 13절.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나는 내 힘으로 살지 않고 성령의 힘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내 힘으로 살지 않고 성령의 힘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내 지혜로 살지 않고 성령의 지혜로 살아갑니다. 나는 내 지혜로 살지 않고 성령의 지혜로 살아갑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공급이 성령님께로부터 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공급이 성령님께로부터 옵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나는 내 힘으로 살지 않고 성령의 힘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내 지혜로 살지 않고 성령의 지혜로 살아갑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공급이 성령님께로부터 옵니다. 아멘. 성령님은 영광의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영광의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내 삶의 영광이십니다. 성령님은 내 삶의 영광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게 하시고, 죽기까지 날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죽기까지 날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나 또한 예수님을 사랑하게 하신 분 성령님이십니다. 나 또한 예수님을 사랑하게 하신 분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영광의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내 삶의 영광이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게 하시고, 죽기까지 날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나 또한 예수님을 사랑하게 하신 분 성령님이십니다. 아멘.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에게 실제입니다. 성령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에게 실제입니다. 성령의 권능과 능력이 나를 가득 채우십니다. 성령의 권능과 능력이 나를 가득 채우십니다. 성령의 능력은 나를 초자연적으로 살게 하십니다. 성령의 능력은 나를 초자연적으로 살게 하십니다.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항상 강하고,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항상 강하고, 모든 도전은 내 앞에서 무너집니다. 아멘. 모든 도전은 내 앞에서 무너집니다. 아멘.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에게 실제입니다.
성령의 권능과 능력이 나를 가득 채우십니다. 성령의 능력은 나를 초자연적으로 살게 하십니다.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항상 강하고 모든 도전은 내 앞에서 무너집니다. 아멘. 아멘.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의 권능과 능력이 나를 가득 채우십니다. 성령의 권능과 능력이 나를 가득 채우십니다. 성령님 안에서 나는 사탄의 머리를 밟았습니다. 성령님 안에서 나는 사탄의 머리를 밟았습니다. 나는 이 땅에서 피해자가 아니라 승리자로 살아갑니다. 나는 이 땅에서 피해자가 아니라 승리자로 살아갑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의 권능과 능력이 나를 가득 채우십니다. 성령님 안에서 나는 사탄의 머리를 밟았습니다. 나는 이 땅에서 피해자가 아니라 승리자로 살아갑니다. 거룩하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거룩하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나는 사탄의 모든 거짓과 속임수를 대적하고 나는 사탄의 모든 거짓과 속임수를 대적하고 거룩하게 살아갑니다. 거룩하게 살아갑니다. 세상의 모든 유혹과 죄를 거절하고 세상의 모든 유혹과 죄를 거절하고 의인으로 살아갑니다. 의인으로 살아갑니다. 거룩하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나는 사탄의 모든 거짓과 속임수를 대적하고 거룩하게 살아갑니다. 세상의 모든 유혹과 죄를 거절하고 의인으로 살아갑니다. 아멘. 성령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성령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에게 실제입니다. 나에게 실제입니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성령님이 내게 중요하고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성령님이 내게 중요하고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성령님과 친밀합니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성령님과 친밀합니다. 성령님은 나를 잘 아시고 성령님은 나를 잘 아시고 항상 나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항상 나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성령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에게 실제입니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성령님이 내게 중요하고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성령님과 친밀합니다. 성령님은 나를 잘 아시고 항상 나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아멘. 성령님의 지혜가 나의 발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성령님의 지혜가 나의 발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이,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이 나에게 있습니다. 나에게 있습니다. 성령님을 따라가기만 하면, 성령님을 따라가기만 하면 나는 점점 더 완전한 뜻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나는 점점 더 완전한 뜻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지혜가 나의 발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이 나에게 있습니다. 성령님을 따라가기만 하면 나는 점점 더 완전한 뜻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아멘. 성령님은 하나님의 왕국이 나에게 실제가 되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왕국이 나에게 실제가 되게 하십니다. 내 삶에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나타나고, 내 삶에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나타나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나타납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나타납니다. 성령님은 내가 이 땅에 살지만 하늘에서 사는 것처럼, 성령님은 내가 이 땅에 살지만 하늘에서 사는 것처럼 영광스러운 인생을 살게 하십니다. 영광스러운 인생을 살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왕국이 나에게 실제가 되게 하십니다. 내 삶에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나타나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나타납니다. 성령님은 내가 이 땅에 살지만 하늘에서 사는 것처럼 영광스러운 인생을 살게 하십니다. 아멘. 내 안에 살고 계신 성령님 감사합니다. 내 안에 살고 계신 성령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깊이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깊이 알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충만한 기쁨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충만한 기쁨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안에 살고 계신 성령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깊이 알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충만한 기쁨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내 안에 살고 계신 성령님, 내 안에 살고 계신 성령님, 내 삶을 능력 있게 하시고, 내 삶을 능력 있게 하시고 아름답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름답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절을 좇아 항상 열매 맺게 하시고, 시절을 좇아 항상 열매 맺게 하시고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안에 살고 계신 성령님, 내 삶을 능력 있게 하시고 아름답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절을 좇아 항상 열매 맺게 하시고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의 영광이 오늘 내 안에서 드러납니다. 주님의 영광이 오늘 내 안에서 드러납니다. 주님의 영광이 오늘 나를 통해 드러납니다. 주님의 영광이 오늘 나를 통해 드러납니다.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에 영향을 받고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에 영향을 받고 변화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변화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의 영광이 오늘 내 안에서 드러납니다. 주님의 영광이 오늘 나를 통해 드러납니다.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에 영향을 받고 변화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의 영광이 오늘 내 안에서 드러납니다. 주님의 영광이 오늘 나를 통해 드러납니다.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에 영향을 받고 변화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